컨디션을 보였습니다. 자, 1번과 6번 두 선수의 어떤 플레이가 펼쳐질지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은섭과 영섭, 영섭과 은섭의 쌍승권, 섭섭한 승부가 될 것인가. 선두는 4번의 조성래 선수입니다. 타종선 통과. 4번의 조성래 옆쪽으로 치고 나서는 7번의 인치환 선수입니다. 안쪽으로 파고드는 5번의 박철성 선수인데요. 7번 인치환 선수를 단독 마크할 선수는 누가 될 것인가. 7번의 인치환 아웃사이드에서 그대로 젖히기 돌파해 들어갈 때 밀리지 않는 7번의 인치환 선수입니까? 아, 그러나 넘어가는 1번의 신은섭, 바깥쪽 6번 김영섭 부서, 6번의 김영섭, 안쪽에는 1번 신은섭, 6번의 김영섭. 이게 웬일입니까? 신은섭까지 넘어가는 6번의 김영섭 선수입니다. 금지 컨디션 상당히 좋네요. 6번의 김영섭. 자, 오늘의 광명 스피돔 마지막.